안녕하세요. 며칠 전 동영상에서 알려드린 성수동의 꼬마빌딩 법원 경매가 갑작스러운 코로나의 확산으로 연기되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 타경 오사일팔칠이고 최저 매각가격은 이십억 이천육백칠십만 원에 이십일 년 칠월 십구일에 서울 동부지방법원에서 진행될 예정이었는데 이 사건은 팔월 말이나 구월 초에 다시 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. 많은 관심을 끈 본 물건은 경매 전 바로 매수를 원하는 분이 계셔서 저희가 방법을 찾고 있는 중에 경매 일정이 연기가 되어 시간을 좀 벌게 되었습니다. 물건의 위치는 저희 렉스부동산 중개법인 건물의 바로 맞은편에 있어서 성수동 서울숲역과 뚝섬역에서 도보로 칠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이 지역은 현재 성수동에서 가장 매수를 하고자 하는 분들이 많은 지역으로 최저 입찰가는 시세보다 이미 상당히 낮은 상태입니다. 건물은 지하 일 층부터 삼 층까지로 현재 지하는 공실이고 일 층에는 두 개의 상가, 이 층과 삼 층은 주택으로 사용 중이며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있어서 이를 인수해야 하지만 상가는 보증금이 낮고 낡은 건물이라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런데 본 경매 물건에 매매 예약에 가등기가 되어 있어서 이 또한 인수해야 할 권리라 일반적으로 아주 위험한 경매 물건이라고들 합니다. 그러나 이 또한 전문가의 도움을 확실히 받는다면 크게 문제가 될 것은 없다고 판단되는데 가장 좋은 것은 소유자들과 원만한 합의로 매매되는 것이 다 같이 좋은 방법이라 생각합니다. 이 물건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나 소유자분 또는 관련자분께서는 저에게 연락 주시기를 바랍니다. 지금까지 렉스부동산중개법인의 중개사 김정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